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나고 시원한 봄동국을 준비했네요. 제가 또 간단하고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. 이 봄동 한 폭을 가지고 시원하고 맛있는 또 오늘 된장국을 끓일 거예요. 이 봄동 한 폭하고 이 청양고추 2개하고 이 대파만 있으면 되거든요. 깨끗하게 3번은 씻어주셔야 돼요. 자, 이 청양고추 여기 홍고추는 조그만 하니까요. 그냥 2개 이렇게 썰어서 넣어주고, 자, 대파도 중간만한 거 하나를 많이 좀 넣어버리세요. 대파도 시원한 맛을 내주니까요. 자, 뜸물 1.5리터를 넣고요. 자, 이 국물 멸치 10마리하고 이거 건 다시마 10g 육수를 좀 내주세요. 자, 육수 낼 때는 처음에는 센 불로 하셨다가 이제 끓기 시작하면 아주 약불로 해서 한 10분 동안 끓여주면 돼요. 자, 여기에 이제 된장을 풀어줘야죠. 저는 집된장이에요. 집마다 간이 다르기 때문에 된장으로 간을 맞추셔야 돼요. 이 된장국은 콩까지 다 드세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진 마늘 반 수저 정도 넣고, 자, 이제 된장 끓고 나면 이 봄동을 손으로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넣으세요. 칼질 하는 것보다 손으로 찢은 게 이게 손맛인 것 같아요. 얼큰하고 시원한 이 청양고추도 넣어주고, 자, 이렇게 끓고 나면 대파도 좀 넣어주고, 그래도 음식은 뭐니 뭐니 해도 간이 잘 맞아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음식 맛이 살아나지 않거든요. 시원하니 정말 맛있어요. 이 봄동은 많이 끓이지 않아도 되니까요. 한번 푸르륵 끓고 한 5분 정도만 조금만 더 끓여줘도 돼요. 자, 정말 이 된장국은 시원함 그 자체예요. 아주 뱃속까지 아주 시원하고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국이에요. 예, 간단하니까 오늘 저녁에 맛나게 끓여 드셔서 행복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